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성주입니다. 자, 일월 사일 어, 일요일입니다. 이 새해 이후 시장이 제대로 열리는 첫 주가 어, 이제 좀 있으면 도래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좀 볼 수 있겠어요. 어, 금요일, 이제 금요일 날 이 퍼센트대로 이렇게, 어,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로 좀 마감을 했는데, 이 위치가 지금 사실, 어, 꾸준하게 지지선을 좀 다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쵸? 자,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박스권으로 봤을 땐 이평선을 조금씩 그래도 모아주고 있는 흐름이에요. 예. 월요일부터 반등이 나올 자리로 굉장히 조, 어, 가능성이 높은 자리인데, 그렇지만 현 시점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외인들의 매수세가 특별하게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또 조심스럽게 우리가 시장을 봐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 포스코홀딩스 어떤 흐름으로 회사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대를 우리가 해봐야 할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의 포스코홀딩스를 단순하게 철강회사로만 보고 있는 시선이 많죠. 자, 하지만 이미 포스코홀딩스는 철강 지주사가 아니라 자원 소재 플랫폼 기업으로 좀, 어, 시선을 바꾸고 있습니다. 자, 어, 철강 이차전지 소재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철강이나 이차전지 소재뿐 아니라 어, 이제 전체적으로 뭐 리튬, 니켈 자원, 수소, 인프라 에너지까지 이게 각각 따로 노는 사업이 아니라 하나의 수직 계열화, 그러니까 구조로 완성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의. 자, 그게 핵심인데, 포스코홀딩스 진짜 게임 체인저는 뭐냐? 그럼에도 아직까지 리튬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리튬을 그 전까지는 뭐 사서 썼다 하더라도 앞으로는 아르헨티나 염호 리튬이라던가 호주 광산 리튬, 수산화 리튬, 탄산 리튬 정제 기술을 다 이제 한 차례 끌어올렸고, 거기다가 원자재 자체를 확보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자재를 정제해서 배터리 소재까지 한 번에 가는 일직선상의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 글로벌 이차전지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리스크가 그동안 뭐였습니까? 원자재의 가격 변동과 공급 불안정이었는데 포스코는 이 리스크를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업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기업 valuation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어, 그러한 구간에 왔다라는 겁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철강까지 한번 보면요. 철강은 그 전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어요. 뭐 중국 때문에 끝났다. 예? 이 말 진짜 많이 나왔었는데, 그런데 여러분들 중국은 이 감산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값싼 재료를 쓴다는 거죠. 예. 근데 거기다가 글로벌 무-, 보호무역 강화까지 해서 이 흐름을 우리가 빼고 보지 않고 같이 한꺼번에 봐야 됩니다. 자, 중국 철강 감산, 유럽, 미국 고급강 그리고 자국 생산 우선도, 거기다 자동차 조선용 고부가 강판 수요 증가. 자, 이런 것들이 지금 좀 이해가 안 될 텐데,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쉬워요. 자, <clears throat> 중국산 철강은요, 진짜 말 그대로 어, 싼 데 쓰는 겁니다. 싼 데 쓰는 거예요. 예? 그런데 싸다. 어, 그 대신 품질이 낮다.
예, 품질이 낮다고 보면 되는데, 지금 포스코의 강점은 고부가 프리미엄 철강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가격으로 싸우는 구조가 아니에요. 이 가격으로 싸우는 구조가 아니라 기술로 진입장벽을 만드는 구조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철강 업황은 끝이 아니라 저점 통과 구간으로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는 분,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거 하나 더 얘기하면, 포스코는 이미 수소환원제철, 블루그린 수소 인프라를 십 년 단위로 깔아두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건 당장의 실적에는 지금 안 잡히죠, 사실은. 예, 안 잡혀요. 어, 그래서 시장이 어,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항상 그렇죠. 주가는 실적이 찍히기 전에 먼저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부분도 어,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차트도 보면서 좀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 칠월 이십삼일이죠. 예, 이날 정말 크게 어, 고점까지 구간까지 갔다가 최고점, 이십오 년도 최고점을 한번 찍어줬다가, 재밌는 점은 이후로 외인들과 기관들이 어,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려줬는데, 외인과 기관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줬는데, 고점 찍은 이후로는 차익 실현을 쭉 하면서 시장이 완전히 바닥까지 끌어내려줬다는 거예요. 자, 수급을 한번 보시면, 자, 아, 너무 내려왔네요. 자, 한번 보시면 어떤가요? 예. 자, 이렇게 고점까지 외인들과 기관들이 주가를 계속 끌어올려줬다라는 겁니다. 주가를 외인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자, 그러고 나서 이 자금들이 대부분 시장에 그대로 들어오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냐? 여기서 차익 실현했어요. 차익 실현을 만들고 나서 얘네가 시장에 다시 들어오지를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부터 이 외인들이나 기관들의 자금들이 어디로 갔느냐? 자, 에이아이 테마 종목들이 시장에서 엄청나게 성장하면서 그쪽으로 자금이 몰렸습니다. 사실 이건 포스코홀딩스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들에서 전체적으로 나타난 증상이에요. 그런데 시월 십삼일이죠. 예, 맞죠? 이날이죠. 예, 여기 완전한 바닥을 확인하고 주가 끌어올릴 때, 이때 수급 보시면요. 자, 십일월, 십일월 때를 한번 봐야 되는데 시월 말부터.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이 주가를 끌어올린 게 누굽니까? 외인기관 아니잖아요. 개인이에요, 개인. 개인들이 이 주가를 끌어올렸다. 결국 이 주가를 끌어올린 것은 개인들이고, 현 시, 현 시점 박스권 유지되고 있는 이러한 시장. 자, 이러한 시장은 외인과 기관의 참여가 거의 없이 개인들이 만든 시장인 겁니다.
개인들이. 자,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 주가 크게 상승하기 위해선 이 외인과 기관들의 참여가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평선을 조금씩 모아주곤 있지만 이 구간대에서 <clears throat> 계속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지금 거기다 보시면은 이 저항선들, 예? 저항선들을 보시면, 이 저항선이래. 죄송합니다. 이 지지선들을 보시면은 지금 같은 구간에서 계속 지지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어, 계속 저항선은 낮아져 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수렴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 차트가 범위 안에서 수렴하고 어차피 분출을 해준다면 어, 이때를 우리가 좀 기다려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부터 이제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좀 조심스럽게 포스코홀딩스도 지켜봐야 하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오늘 내일 하면서 포스코홀딩스 보신다면 사실 다른 테마를 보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왜냐, 포스코홀딩스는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지금 현 상황에서 계속 지지선 구축하면서 나아가고 있고, 자, 이평선 모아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당장 시세를 분출할 만한 외인들의, 외인과 기관들의 움직임은 보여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어, 더 긴 기간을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십육 년 삼 분기 정도는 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 에이아이 테마가 아직까지 건재하고 이 자금들이 타 테마로 흘러들어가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충분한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중장기 종목들은 그냥 끌고 간다고 친다. 그러면은 우리는 단기적으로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될까? 어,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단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종목을 좀 찾아내야겠죠. 하지만 개인분들이 접근하기엔 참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요. 어, 우리 개인분들이 뭐 재무제표라던가 시장의 테마의 유효성이라던가 또는 뉴스를 해석하는 것까지 어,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정말 내가 수익을 좀 보겠다 그러신 분들은 사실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성주 한번 도움받고 어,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답이에요. 자, 제가 꾸준하게 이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개인분들 도와드렸었는데 우리 커뮤니티 분들 수익을 제가 이십오 년도 한 해 동안 정말 코스피 덕도 있지만 많이 만들어 왔죠. 근데 최근 이 라이브 방송에 대한 이슈가 좀 있어서 타점 잡는 법도 그렇고 다양하게 정보를 여러분들께 드리는 방법도 바꾸게 됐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clears throat> 자, 어떻게 하냐면 앞으로는 여러분들께 라이브 방송보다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번, 자, 이쪽으로 고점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 제 개인 번호 이성주라고 저장해 주시고요. 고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어, 구독자분들인 걸 제가 딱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저장한 후에 예, 저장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궁금한 점뿐만 아니라 실시간 타점 같은 것도 모두 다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자고 있을 때는 어, 자고 있을 때나 장중에 뭐 바쁜 시기에는 바로바로 답을 좀 어, 못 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어, 타점이라든가 어, 추천주라든가 뭐 정보 다양한 것들을 앞으로는 직접 저랑 일 대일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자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제가 이렇게 도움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하나 저도 요청드릴 게 있어요. 뭐냐, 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달라는 겁니다. 예, 제가 이십육 년 들어서 목표가 있죠. 이 구독자분들을 어, 열 배 이상 늘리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눌러주셔야 저희 구독자들도 이렇게 늘릴 수 있고, 제가 또 이렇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려야 저도 신나서 영상도 더 양질의 영상을 열심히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을 가질 수 있겠죠. 예, 그러니까 많이 좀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어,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던 이 추천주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포스코홀딩스와 같은 종목들 지금 현재 사실 주가가 뭐 전체적으로 본다면 좀 씁쓸하시겠지만 정말 어마무시하게 내려왔단 말이에요. 뭐 시장이 어떻든가 뭐 저떻든가 하더라도 정말 많이 내려왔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어차피 장기적으로 끌고 간다면 테마는 돌고 돈다고 언젠가는 다시 수익을 크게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은 분명히 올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투자자기 때문에 뭐 한 세월, 네 세월 뭐 이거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이성주 추천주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 어, 에이아이 테마주나 또는 소부장 아닙니다. 예, 너무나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렇게 뭐 코스피가 사천삼백까지 오르고 장이 좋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구간 동안 수익을 크게 못 보셨다면 현 투자 방식 어, 단호하게 한 번쯤은 바꾸셔야 됩니다. 잘 모르실 땐 잘하는 사람 따라하는 게 답일 수 있어요. 어, 밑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이성주 믿고 어, 도움 요청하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종목 받으실 분들도 아까 말씀드린 이 번호로 고점 보내주시면 모두 추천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도의 시작을 좀 수익을 만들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길게 보실 필요 없습니다. 이 주 정도면 나오니까요. 한번 어, 요청해 보시고 종목 지켜보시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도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이 추천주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좀 크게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좋은 분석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주였습니다.